안녕하세요. 미니북스의 곽정민입니다. 네, 오늘은 순간의 힘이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이 순간의 힘이라는 책은 칩 히스와 댄 히스라는 분이 지으셨어요. 이 형제분들 되게 유명하시죠? 어, 이분이 처음으로 집필한 책이 스틱이라는 책이셨고요. 이 스틱이라는 책은 베스트셀러 목록에 이십사 주간 자리를 지켰으며 편집자와 독자가 꼽는 아마존 탑텐 비즈니스 선적, 어, 서적으로 선정되었다라고 해요. 그 후에도 스위치라는 책을 지었고 여러 가지 경영서를 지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순간의 힘이라는 책이 그렇게 히트를 많이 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순간의 힘이라는 책을 어, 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시고 칭찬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이 책을 늦게서야 읽게 됐는데, 아, 여러분 혹시나 사업을 하시거나 개인에게 정말 결정적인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이 책을 바이블서처럼 읽으셔야 되세요. 왜냐? 여기서 힌트를 너무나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성공할 수 있구나. 아, 내가 이 방법을 썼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이 여기 책에 다 녹아져 있는 거예요. 너무 천재 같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전하고자 했던 거는 우리가 평범하게 넘어가는 그런 여러 가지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 순간들을 결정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잊혀지지 않게 만들어 보세요. 그 잊혀지지 않게 만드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어, 제가 먼저 핵심적으로 이분이 전달하고자 했던 핵심 네 가지를 먼저 얘기를 드리냐면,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삶의 변화가 절실한 사람들이라면 결정적 순간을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삶의 변화가 절실한 사람들이라면 결정적 순간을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셔야 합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 순간의 힘을 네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고향이에요. 고향. 고향. 내가 이 순간만은 잊혀지지 않아 한평생 까먹지 않는 어떤 기억되는 순간들이 있죠. 그 순간을 이용하라. 두 번째, 통찰이요. 통찰. 아, 나 지내고 보니까, 아, 이걸 이거 했더니 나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나 이거 영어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어, 아, 불현듯 어떻게 깨닫게 되는 진실. 내 안에 있던 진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들 있잖아요. 그걸 통찰이라고 하죠. 나 이랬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나 좀 괜찮은 사람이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되게 배려하고 있던 사람들이었네? 이렇게 깨닫는 순간이요.
그런 통찰을 느끼게 하는 순간을 만들어라. 그리고 세 번째는 긍지입니다. 긍지. 내가 나아가길 잘했다라고 믿는 순간이요. 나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하길 잘했다. 음, 나 대단하다. 우리 해냈구나. 라는 긍지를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빅 모먼트는 뭐냐면 교감이에요. 교감. 우리 하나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요. 나 해냈어요. 저 해냈어요. 아, 그리고 우리 이렇게 힘든데 이겨냈어요. 어, 그 동지예요. 그 교감을 느끼는 순간을 만들라라고 크게 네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첫 번째는 고향이고요. 두 번째는 통찰, 세 번째는 긍지, 네 번째는 교감에 대한 순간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육십칠 페이지의 내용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한평생 살면서 지금껏 언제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우리의 기억 속에 가장 오래 기억되는 것이 어떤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우리의 삶을 일자로 평면에 놓았을 때 대학을 입학하거나 아니면은 합격 통지서를 받았거나 아니면은 어떤 남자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았다든가 아니면 결혼할 때라든지 어떤 순간순간이요. 그 순간에 정말 정말 어떤 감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부정적인 감정이라든지 어떤 감정을 느껴서 우리가 그 순간을 기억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파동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의 삶은 일정한 범위 내에서 파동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 파동을 벗어나는 경우요. 극적으로 벗어나는 경우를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 일상과 같지 않고 특별하기 때문이죠. 졸업식 하는 날, 입학식 하는 날, 결혼식 하는 날, 첫 아이가 태어나는 날, 걸음마 한 날, 엄마라고 처음 얘기한 날, 이런 특별한 순간들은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게 좋건 아니면 싫건, 그게 긍정적이건 그것이 부정적이건 간에 우리는 그 방법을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순간의 감정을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시진 않으세요? 이런 순간들, 특별한 경우들, 우리는 대부분 특별한 경우를 십 대, 이십 대 졸업하고 나서 성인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이의, 생물학적 나이의 기준을 잡고 살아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생물학적 기준이 아니라 내가 어떤 순간을 결정적으로 만들면 안 되나요? 우리가 절정의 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떤가요? 왜 평범한 순간을 결정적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우리는 잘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 순간을 만들면 안 되나요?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평범한 순간을 결정적 기회로 만드는 순간을 만들어 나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이 방송을 들으면서 이 방송을 찍으면서 흘러가는 시간들 있잖아요. 이 시간을 아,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뭔가를 달라지겠어. 나는 내 삶을 획기적으로 바꿔보겠어. 아니면 나는 내 고객들에게 어떠 어떤 것들을 제공해서 평생 기억에 남는 걸 만들어주겠어. 라는 순간의 기회를 잡아보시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걸 알려준 책이 바로 이 칩 히스와 댄 히스가 지은 순간의 힘이라는 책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자, 칩 히스와 댄 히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순간은 다른 순간보다 힘이 세다. 삶의 변화가 절실한 사람들이 결정적 순간의 기회를 순간을 기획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절박하신가요? 내 삶에서 어떤 터닝 포인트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사업체를 정말 이제는 번창시키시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어떤 순간은 다른 순간보다 결정적으로 힘이 세게끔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결정적인 순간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 그러면서 책에서 육십칠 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스포츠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구경꾼도 많아요. 그런데 끝없이 연습만 한다면 어떨까요? 진짜 시합은 하지 않고 죽어라 연습만 하는 거죠. 시합을 하지 않은 농구팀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죽어라 연습만 했는데 누가 참여하고 싶겠어요? 결과가 없고 마침표를 찍어줄 수가 없는데 관객이 없잖아요. 누가 경기에 임하고 싶을까요? 우리 직장 다니는 거요? 끝없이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어, 경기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어떤 결과에 마침표를 찍은 어떤 절정의 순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다람쥐 쳇바퀴 달리듯이 다니고 있어요. 앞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이들한테 너네들은 학창시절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니? 라고 물었을 때 그 아이들은 학교 내부에 계속 있잖아요. 그런데 학교 현장이 아니라 학교 외에서의 특별활동을 했을 때, 아니면 치어리더를 했을 때, 아니면은 뭐 스포츠를 관람했을 때, 아니면은 졸업 행사를 했을 때, 이런 학교 외적인 거에서 희열을 느꼈다라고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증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에서 결정적인 경험을 할 수 없다면 어떤 점을 찍어서 그 순간을 결정적으로 만들어 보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은 물론 혹독하고 힘들 수 있어요. 왜냐? 뭔가를 보여줘야 되고 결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 과정 동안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들 수는 있어요. 그 과정이 비록 죽어라 힘들지라도 결정의 순간이 있을 때, 목표가 있을 때, 끝이 있을 때 참고 해낼 수 있는 힘도 덩달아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간 중심의 사고입니다. 절정의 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다 괜찮고요. 학생이어도 괜찮아요. 직장을 다녀도 괜찮고요. 평범한 주부라도 돼요. 저도 괜찮아요. 어떤 경우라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내 삶에서 어떤 변화를 정말 절실하게 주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절정 순간을 만드셔야 되십니다. 근데 어, 삶의 변화가 절실한 분이라면 어떤 사람이라도 상관없어요. 지금 이 순간 나를 또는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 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새해에는 꼭 계획을 잡잖아요. 일월 일일. 그런데 그 새해가 아니라 어, 그냥 오늘, 오늘 그 자체, 오늘 날짜로 나는 이 책을 읽었고 나는 이 책을 어, 어느 순간 누구로부터 접하게 됐는데 나한테 어떤 통찰이 있었어. 그럴 때 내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려고 움직이셔야 되시고 그 포인트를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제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영어 발표회라는 쇼앤텔을 시켜요. 그런데 부모님을 모셔놓고 영어 발표를 한다는 건 아이들도 그렇고 저에게도 너무나 힘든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많이 긴장되죠. 한국어도 아니고 영어로 발표를 피티를 해야 된다는데 아이들도 저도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어, 아이들은요, 여러 부모님이 지켜봐 주시는 그 가운데에서 자기가 영어로 발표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요. 어깨에 뽕이 한 백 개는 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순간에 대해서 희열을 느끼고 그 순간을 까먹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요. 아, 선생님 한 번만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을 이 아이들은 고양을 시키는 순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긴 영어 피티를 해냈단 말이야? 하면서 친구들하고 막, 야, 나 끝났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들은 자신이 해냈다라는 거에 대한 기쁨을 느끼고, 어, 아, 나 못할 것 같았는데 해냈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런 다음에, 아, 나 좀 하는데 내가 영어 한 보람이 있어. 아, 그래도, 아, 어, 가기 싫은데 갔던 의미가 있는데? 라고 어떤 자기가 영어를 한 거에 대해서 긍지를 느끼, 느껴요.
그리고는 아싸 우리 해냈어. 겁나 힘들었는데 우리 해냈다고 그러면서 아이들끼리 야 우리 끝났어. 끝나고 뭐 할까 이러면서 야 너 이거 할 때 이거 하기 싫어했었잖아. 근데 아 하고 나니까 음 아무것도 아니지 이러면서 아이들끼리 자기네들끼리 힘들었던 얘기들을 막 얘기를 해요. 우리 해냈다라고. 여러분, 제 이 짧은 스토리 안에도 네 가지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걸 느끼시죠? 처음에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순간을 만들어서 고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 긴 영어도 하게 됐네 라는 통찰을 느꼈고요. 그 다음에 아 그래도 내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보람이 있어. 나 이거 하길 잘했어 라는 긍지도 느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과의 교감도 나눴어요. 그러면서 그 과정이 혹독할지는 몰라요. 그런데 그 행사를 준비하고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기 때문에 힘들지는 모르지만 그 절정의 순간을 딛고 넘어갔을 때는 그 순간이 기반이 되어서 다음 단계를 나갈 수 있게 만든 힘이 된 거예요. 이게 순간의 힘이라고요. 그 과정이 힘들지는 모르겠는데 아이들은 어쨌든 쇼앤텔을 하는 날짜가 정해졌고 그 날짜에 발표를 했고 그 날짜에 발표를 함으로써 고향도 느끼고 통찰도 느끼고 긍지도 느끼고 아이들과 함께 했다라는 어떤 교감도 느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힘이 바탕이 돼서 임계점을 한번 넘어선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하신 적 없으세요? 어떤 발표를 한다든지 아니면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나는 제한된 예산 안에서 이거를 성공적으로 끝낼 거야. 아니면은 어, 나는 어, 음, 직장을 다닌다는 프로젝트를 어, 어떤 기한 안에 내 스스로 내 힘으로 이걸 이뤄낼 거야. 이런 고향이 되는 순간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요. 그 순간을 아이들도 느꼈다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힘들다고 우리 아이들한테 아, 그 부모님 초대하지 말고 우리끼리 해볼까? 라고 해서 수업을 했다라고 해보세요. 그럼 아이들은 어, 그런 긴장감도 느낄 수 없었을 거고 긍정적 긍지라든지 교감도 느낄 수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이들은 그 쇼앤텔이라는 그 하루를 통해서 절정의 순간을 맛봤던 거예요. 그런데 이 절정의 순간은 그냥 시간이 흘러서 우연히 맞닥뜨려진 걸까요? 그게 아니라고요. 내가 만든 절정의 순간이라고요. 내가 만들었어요. 쇼앤텔이라는 부담감이 가지만 그 쇼앤텔이라는 날짜를 받고 부모님들에게 공지사항을 내보냈다고요. 그래서 순간의 힘을 발전, 아, 발생할 수 있는 절정의 시간을 만들어 놓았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절정의 시간을 지금 만드셔야 되세요. 내가 고객을 감동을 시키고 싶어? 그러면 고객에게 어떤 감동을 시킬 수 있는 순간, 스팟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은 계속 흘러가요. 뭐 삼십사 신 시간적, 어, 생물학적 나이 이거에 따라서 어떤 아유 내가 이만큼 먹었구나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의미 있는 순간을 결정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 내 주체적으로.
누군가가 시켜서가 아니라. 회사 사장님이면 그 직원들이 그런 스팟을 느낄 수 있는, 고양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을 만들어 주셔야 되시는 거고요. 그걸 하실 수 있는 것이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아주 가끔은, 매번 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아주 가끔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런 순간을 창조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죠. 의도적으로요. 절정을 구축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 결과가 나오고 나면 그동안 투자한 모든 노력에 대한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라는 걸 느끼게 될 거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밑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이 순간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스팟을 점을 찍어보시기 바랄게요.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순간 만드는 방법이 있지 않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세 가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감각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신혼부부들이 왔는데 너무 예쁜 꽃장식이 되어 있고 욕조에는 꽃잎이 떨어져 있고, 아니 맛있는 음식이 이렇게 쫙 놓여져 있고, 단순한 것도 너무나 예쁜 흰 장, 어, 예쁜 접시에 흰 장갑을 낀 턱시도를 입은 멋진 신사분이 음식을 날라준다든지, 이런 감각적인 부분을 일깨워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위험 보상을 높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위험 보상을 높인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 그런 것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의도적으로 부담감을 느끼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 부담감이 크면 클수록 그 순간이 끝났을 때의 성취감과 감동은 더 물밀듯 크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네, 그런 의무감을 더 많이 주어라는 거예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압력이 가해진다는 의미로 의도적으로 부담감을 터줘서 그 순간을 더 오래 기억하게끔 만드는 기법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콘텐, 어, 콘테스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시합을 하게끔 만든다든지, 아니면 업무 성과를 평가를 한다든지, 마감 기일을 제한한다든지, 이런 타이트하게 부담감과 압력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더 부담감을 가지면서 그 부담감만큼 감동의 폭도 파동도 더 커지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각본을 깨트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일상에서 발생하는 일들 중에서 우리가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겪는 이 파동 중에서 특별하게 튀는 우리의 균일된 일정한 구-, 규격에서 벗어나는 파동들이 있다고요. 그것을 깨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각본을 깬다는 것은 특정 경험에 대한 기대를 무너뜨린다라는 거예요. 아, 이거 다음에는 다음 스텝은 이거고 다음 스텝은 이걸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무차별적으로 깨버린다라는 거예요. 어느 날 커피숍에 갔어요. 아, 오늘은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의 원피스를 입으셨네요. 오늘은 고객님께는 무료로 선물하는 커피의 날입니다. 이런 식으로 선사를 한다든지, 예, 책에 나와 있는 예시들이에요. 아니면은 어떤 커피숍이 있었는데 그 커피숍의 직원들은 자기가 연간 무료로 배포할 수 있는 그 양이 있대요. 그 양 중에서 자기가 어떤 손님에게 내가 인상이 마음에 드는 손님에게 무료로 커피를 나눠줄 수 있대요. 그러면 그걸 겪는 고객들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떤 찬스를 얻게 되고 기쁨을 얻게 되는 감동의 순간이잖아요. 가끔은 어떤 우리가 짜여진 각본을 깨보라는 것을 예시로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어요? 어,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순간을 만드시려면 세 가지 방법이요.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써야 된다 그러거든요. 첫 번째는 감각적 매력을 증폭시켜라. 두 번째, 위험 보상을 높여라. 세 번째, 각본을 깨트려라. 그런데 이 책을 보다가 되게 엄마 미소를 짓게 하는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 내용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한 꼬마아이가 있었는데 그 꼬마아이가 아주 사랑하는 기린 인형 조씨가 있었대요. 그 어느 날 휴가를 조-, 어, 조씨와 함께 떠났는데 조씨를 모르고 호텔에 두고 온 거예요. 근데 그 아이, 꼬마아이는 조씨가 없으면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불안에 떠는 그런 아이였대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떻게 할까 계속 궁리를 하다가 조씨에게 거짓말, 아니, 그 꼬마아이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어, 조씨는 괜찮아. 우리보다 더 긴 휴가를 즐기고 있을 뿐이야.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 조씨가 곧 돌아올 거야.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말고 잠들어라, 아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호텔에 이제 바로 전화를 한 거죠. 어, 저기 아이가 아끼는 어떤 기린, 예, 기린 인형을 두고 갔는데 혹시 괜찮다면 수영장에 왜 긴 벤치 있었잖아요. 거기서 조씨가 누워있는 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될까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 사진을 받으면 아이가 안심하고 잘 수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내 아이는 안심하고 잘 수 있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어느 날 묵직한 소포가 왔대요. 조씨 인형에다가 어떤 사진첩이 있는 거예요. 그 사진첩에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네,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게 맞으실 거예요. 어, 지금 며칠 후에 조씨가 우편으로 집으로 도착했는데 두꺼운 사진첩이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사진첩 속에는 조씨는 수영장의 긴 의자에 누워 있었고, 다른 사진은 골프 카트를 몰고 있는 사진, 그리고 호텔에 있는 앵무새와 장난치는 사진도 있었고, 그리고 스파에서 누, 눈에 이렇게 오일을 이렇게 척척 붙이고 누워서 스파 받는 사진, 그리고 뭐 호텔 보안실에서 감시 카메라를 보는 사진 등등 여러 사진들과 함께 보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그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그분도 그 순간 너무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아이에게 이런 기쁨을 줄 거다. 사람은 선물을 줄 때 어떤 사람에게 어, 어떤 봉사를 할 때 더 큰 기쁨을 느끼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 사람도 사진 찍고 다니면서 되게 행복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야, 여기 스파 봤는데 오이라도 붙여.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네, 같이 보냈는데 어, 이 조씨라는 사건은 인터넷 기사에 오르게 되고 굉장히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다라고 해요. 이게 왜 화제가 됐냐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각본을 깨달았기 때문에, 깨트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조씨의 이야기에 열광하게 된 거예요. 그것처럼 가끔은 아, 오늘 수업하는 날인데 오늘은 보드게임 하는 날이야. 보드게임 하면서 영어 수업 한번 해보자. 아니면 가끔은 우리 오늘 영화 보는 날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가끔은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절정의 순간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 특별한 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음, 저는 이미, 어, 특별한 순간이 이 책과 함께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칠, 팔, 구월 달 동안은 씽큐베이션과 같이 활동을 하면서 싱큐베이션에서 나눴던 내용들, 그리고 제가 읽었던 내용들, 내가 성찰했던 어떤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여러분들도 이 생생함을 같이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사업하시거나 개인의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순간의 힘을 읽으시고 성찰을 느끼시기 바랄게요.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